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세우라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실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주님의 위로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한 해 정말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은 훌쩍 우리의 삶의 뒤안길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희망찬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정말 여러분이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이 새해를 맞이하시고 행복한 한 해를 잘 가꾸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어떤 시야를 갖느냐에 따라서 인생을 갖고 나아가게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난적이고 비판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모든 삶 속에 있는 문제를 보고 비난하며 살아갑니다. 긍정적인 사람들, 낙관론적이고 적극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삶 속에 있는 기회를 보고 감사하며 적극적으로 삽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인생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보고 사냐, 기회를 보고 사느냐, 여기에 인생의 가꿔짐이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우리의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보며 비전을 갖고 믿음으로 도전하면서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삶 속에는 언제나 문제도 있고 기회도 있습니다. 내 문제를 쳐다보며 이 문제를 갖고 시비하며 사는 사람은 비관론적입니다. 늘 비판합니다. 비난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서 기회를 보는 사람은 항상 믿음을 갖고 그 기회를 붙잡고 도전하며 믿음으로 승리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과 입을, 행동을 긍정적으로 고쳐야 여러분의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고치시기 바랍니다. 고치시기 바랍니다. 이 눈이 고쳐져야 돼. 이 입이 고쳐져야 돼. 그래서 우리의 행동이 고쳐져야 되는 거야. 그래야 변화가 일어나요. 그런데 이것은 은혜를 입어야 잘 고쳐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우리의 눈이, 우리의 입이, 우리의 행동이 정말 기회를 찾고 기회를 잡고 믿음으로 긍정적으로 비전을 갖고 승리로운 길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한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떤 남자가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근데 꿈에 나타난 천사가 무언가를 열심히 막 이렇게 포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가, 천사님, 무엇을 그렇게 열심히 포장하고 계십니까? 천사가 미소를 지으면서, 저요, 행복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새해에게 사람들에게 나눠줄 행복입니다. 아, 그런데 왜 이렇게 단단하게 튼튼하게 포장을 하십니까? 아, 사람들에게 전해주려면 거리도 있고 시간도 좀 걸립니다. 사람들이 이 선물을 받아들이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포장을 잘해야 합니다. 근데 남자가 보니까 이 포장이 좀 특이해요. 그래서 이 포장지가 좀 특이한데 무엇으로 만든 것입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이 포장지는 고난의 포장지입니다. 이 포장지를 벗겨야 행복이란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고난이란 포장지는 어떻게 하면 벗겨낼 수가 있습니까? 천사가 이 고난의 포장을 쉽게 열 수 있는 열쇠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일입니다. 무슨 마음? 감사하는 마음. 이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벗겨야만 행복이라는 선물을 얻는데, 이 고난의 포장지를 뭘로 벗겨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벗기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가노라면 포장은 스스로 벗겨지고 행복이란 선물을 받을 수 있게 된답니다. 그리고 천사는 떠나고 이제 남자는 꿈에서 깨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하는 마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여러분이 오늘의 삶을 갖고 가면 어느새 어느 날 행복이 여러분 눈앞에 성큼 다가와 있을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늘 여러분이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노라면 이 고난의 포장지를 뜯어내게 되어지고 행복이란 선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람들에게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열정을 갖고 살아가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에, 다윗은 음, 항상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열정을 갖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목동일 때도 왕일 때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어요. 다 같이 예배하는 삶. 다윗의 중요한 특징은 예배하는 삶에서 승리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가 항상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삶으로 그가 승리의 삶을 사는 거예요. 행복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어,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감사해서 어, 왕이 돼서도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의 궁으로 모셔와서 거기다 장막을 지어놓고 거기다 법궤를 모셔놓고 찬양대를 준비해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이십사 시간 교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어, 자기도 거기에 신하들도 또 백성들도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역대상 십육 장 일 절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해서 그 법궤를 모셔오고 이렇게 장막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온 백성과 함께 감사함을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그 백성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항상 신령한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런 은혜 안에 거했어요. 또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는 그 말씀을 정리해서 기록한 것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그런 고백을 늘 드렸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이스라엘의 그 영적 부흥이 일어나고 국토가 확장되고 산업이 부흥했습니다. 왜? 다윗 왕과 온 백성이 믿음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 축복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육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할렐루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아멘. 항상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다윗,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항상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그 국토가 확장되고 그 산업이 발전되고 정말 영광스럽고 축복된 그런 역사를 이루게 했어요. 그런데 다윗 후대에 세워진 왕들과 백성들이 자꾸 세월이 가면서 예배를 소홀히 하면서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왕과 백성들이 타락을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소홀히 여겨요. 예배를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를 않아요. 듣기는 듣고 뭐 예배도 드리고 그러는데 이걸 자꾸 소홀히 여겨요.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 에, 그 믿음이 에, 약해지고 은혜가 어, 쇠해지고 그러면서 우상을 숭배하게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니까 우상을 숭배, 우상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하지 않으니까 다른 쾌락을 쫓아서 음행을 하고 방탕한 짓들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세상의 쾌락을 누리고 이 우상을 숭배하고 그러면서 타락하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들려줘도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다윗의 장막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그것이 무너졌다는 게 뭐예요? 예배가 소홀히 되고 이제 그 다윗의 장막에서 은혜의 역사가 끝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장막이 무너졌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침체기에 들어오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이 영적인 침체기에 들어가면서 이방인의 노략거리가 되고 조롱거리로 전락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범죄하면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노략거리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 국력이 쇠퇴하고 전쟁에 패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안타까운 역사, 산업이 피폐해지고 고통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일어났냐? 그들이 예배를 소홀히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침체기에 들어가면서 죄를 짓는 거예요. 자꾸 죄를 짓는 거예요. 음행을 하고 방탕한 것으로 향락을 누리려고 그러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 우습게 업수이 여기는 거예요. 아, 뭐 하나님 말씀들 안 해도 그냥 뭐 살고 살만한데. 그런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차츰 차츰 그 나라가 자기들이 이렇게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자꾸 자꾸 쇠해지다가 그렇게 피폐해진 거예요. 그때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참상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이 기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영적으로 물리적으로 이제 모든 국가의 그 역사가, 인생의 역사가 쇠퇴기에 들어가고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로 돌아오라 이거예요. 그리하면 너희를 회복시켜 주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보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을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야, 너희들 회개하고 돌아와라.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기갈 가운데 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듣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돌아와라. 다윗의 장막을 그러면은 회복되어지게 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너희의 모든 인생도 모든 국가의 역사도 회복되게 하리라. 그래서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우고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고 이방인까지 회복되게 하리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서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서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다. 아멘. 에, 바울 사도 일행이 바나바와 함께 막 전도를 해서 이방인들이 많이 구원받았는데, 아, 이방인들의 이 구원받음과 또 그들이 아직 이제 완전히 자기들 생각이 변화되지 않는데 그런 구원받았다고 막 이렇게 어, 그 교회를 세우고 막 이방인들 속에서 역사하는 것을 또 그 좋은 일을 비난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역사를 판단하지 말라. 그걸 받아들이라. 왜? 하나님은 너희도 회복되고 너희도 회복되고 이방인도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구약의 아모스 선지자도 이렇게 증거했다. 그러므로 오늘 너희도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그리고 많은 이방인들을 구원받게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쉬지 말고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정말 코로나십구로 교회의 예배가 무너졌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못 드리고 예배를 제한함으로 영적인 침체와 교회가 쇠퇴의 길로 돌아갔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면 아, 막 경찰이 달려오고 또 뭐 뭐냐 시청에서 달려오고 마치 우리가 무슨 큰 범죄를 하는 것처럼 그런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이 현실들입니다. 정말 교회가 방역을 잘하고 예배드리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정말 이 민족이 더 복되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 안에서 행복할 텐데 이렇게 이 악한 세대에 우리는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기에 우리는 이때 믿음과 지혜로 모든 일들을 잘 처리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과 지혜로 이 고난의 때를 극복하며 이때도 새로운 은혜의 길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때 교회들이, 크리스찬들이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예배가 무너지면, 예배가 무너지면 크리스찬들의 영적인 상태가 침체되면 이 국가적으로도 우리 교회적으로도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개인적으로도 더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 크리스찬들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믿음과 지혜를 갖고 더 깨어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이 난관을 극복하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에 더 깨어 기도해야 할 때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열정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집에서도 집에서도 우리가 큐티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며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여러분 아직도 큐티 못하시는 분 큐티책 갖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어 제가 여러분에게 정리해드린 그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고 여러분 심령의 은혜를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각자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예배하는 훈련을 하면 어디에 있든지 어디서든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찬송하고 기도하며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정말 이때가 이런 고난의 때지만 이때를 은혜의 때로 여러분이 잘 이제 지혜를 갖고 이 곳에서 문제를 보고 고통하지 말고 이때에도 기회를 보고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삼광교회 성도님들은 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찬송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들도 우리는 이러한 때 또 행정적인 문제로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지혜롭게 조심하면서 우리의 피난처에서 이 추운 겨울 날씨를 극복하면서 더욱 뜨겁게 간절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여러분도, 여러분을 통해 다른 사람들도 믿음 안으로 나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역사를 쉬지 않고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때에 아까도 광고한 듯이 여러분이 식사를 대접하려고 헌금했는데 식사 대접 안 해. 그럼 그거 다 떼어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케이에프 구십사 이 마스크를 계속 사서 계속 사서 예배드리러 오는 분들에게 또 우리의 이웃들에게 계속 나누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길거리에서 교회 걸 갖다가 나누어 주기도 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이제 교회에서 싸게 이렇게 판매하니까 사서 개인적으로 선물들도 갖다가 드리시면 이때에 우리가 복음도 전하며 이웃 사랑도 실천하는 좋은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때 코로나십구로 신앙적 고난의 때, 또 삶의 고난이 깊어질 때, 찬바람이 몰아치는 겨울 이때, 이때에, 이때, 이때 우리는 정말 영적 야성을 강화하고 승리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영적 야성, 영적 야성. 이 코로나 위기가 있을 때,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런 추운 겨울, 옛날에 저, 저는 뭐 우리 많은 동료들과 눈보라가 치는 그 산속에서도 눈 위에다가 차리떼기 하나 놓고는 그냥 밤을 지새우며 기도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막 마음이 뜨겁고 은혜 안에 거했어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이 오히려 신앙의 영적인 야성, 신앙적인 야성, 이 영적인 야성을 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이 코로나십구를, 이 추위를, 이 삶의 고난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여기서 그 문제를 보고 고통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도 우리가 기회를 타서 믿음으로 더 이때 깨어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어지고 더 새로운 비전이 열려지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 안에 능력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같이 영적 야성, 영적 야성, 이 야성을 기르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항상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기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움츠리는 어깨를 펴시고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우시길 바랍니다. 예배의 장막을 다시 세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영적인 야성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고난의 때 오히려 더 깊은 은혜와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승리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새해 정말 영적인 회복을 이루고 삶의 회복을 이루어가는 새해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을 읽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날 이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산에서도 직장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영적 야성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함께 하셔서 다윗과 함께 하셔서 항상 이기게 하심과 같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항상 이기는 삶을, 승리로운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비관적이고 비판적인 눈과 입을 갖고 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다스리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이고 낙관적이고 적극적인 눈과 입을 갖고 좋은 기회를 찾아서 감사하며 행복을 갖고 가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장막이 무너지면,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는 영적인 침체에 들어가고 교회는 쇠퇴할 것이고 삶의 죄악과 고통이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프린트해서도 드리고, 여러분 모르면 청년들이나 젊은이들에게 배우세요. 여러분 다 우리 교회에서 그 말씀을 녹음을 했어요. 근데 녹음을 해줬기 때문에 그것을 핸드폰에서 틀으면 계속 나오게 됐고, 계속 누르면 반복해서 들으면서 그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은혜만 우리가 받아들여도 산이나 들이나 어느 처소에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모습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게 되어지고 영적인 야성을 길러 영적인 더 강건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며 우리의 영적인 야성을 강화하고 참된 예배자가, 참된 인생의 승리자, 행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인생의 승리의 길로, 참된 행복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새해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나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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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